안녕하세요. 메모리인드림에서 이든 역할을 맡은 배우 오의식입니다. 아, 일단 저희 작품에 메모리인드림에 제가 사랑하는 배우들이 되게 많아요. 어, 예전부터 알고 지냈고 가족처럼 작업을 했던 배우들이 많아서 그게 첫 번째로 좋은 사람들이랑 작업하면 좋은 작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고, 예, 그 연출이 동생이에요. 그래서 이제 음, 동생의 작품을 언젠가 한번 참여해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하면 좋겠다. 그리고 이게 굉장히 옛날부터 동생이 썼던, 준비했던 작품이기 때문에 제가 그걸 봐왔는데 어, 이번에 어떻게 시간도 잘 맞고 그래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이든이 많이 하는 말이긴 한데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겨낼 거예요. 지금 바로 당신이죠. 네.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 꼭 오셔서 함께 같이 즐기고 웃고 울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작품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저는 그래도 뭐 연출님이나 작가랑 얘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음, 공감할 수 있게 그 인물이, 그 배역이 살아온 인생을 좀 공감할 수 있게 어, 많이 고민하고, 제가 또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 연출이나 작가랑도 많이 얘기를 나누고 또 같이 함께하는 배우들이랑도 얘기를 많이 나누고 조금 대화를 많이 하고 얘기를 많이 하면서 조금 찾아가는 편인 것 같아요. 아, 메모리인드림 작품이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갈 수 있는 일상적인 얘기이기도 하고 되게 우리가 그냥 살아가는 평범한 얘기, 친구들과의 얘기, 사랑하는 사람과의 얘기니까 많이 오셔서 같이 공감하시고, 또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 내 주변의 사람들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 사랑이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생각하게 되는 어, 그런 연극이니까요. 많이들 오셔서 같이 어, 감동을 나눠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